안녕하세요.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입니다. 오늘 <laughs> 횡성 한우 축제하는 날입니다. 오늘 박서진이하고 오유진하고 온다는데 우리가 나이가 있다 보니까 트로트 가수를 좋아합니다. 자, 오늘 요거 이제 일 어느 정도 마무리 해놓고 땅콩 좀 캐놓고 이제 횡성 한우 축제에 박서진이 오유진이 보러 갈 겁니다. 자, 이제 요 배추를 보여드려요. 요게 원래 이제 김장 배추할 그 배추밭입니다. 그 요 배추밭이 지금 한 천한 오백 평 되는데 요런 배추밭이 한 팔천 평 정도 됩니다. 자, 원래 전반적으로 작황이 좋습니다. 여기 이 밭이 제일 잘 된 배추밭입니다. 그리고 잘 된 배추밭이 한 사천 평 정도 되고, 사천 평 정도는 배추가 잘 됐는데 약간 적당한 크기로 잘 자라줬습니다. 자, 이거는 잘 자란 배추입니다. 자, 이게 원래 할 청명가리라 하는 노랑추석 계통의 배추입니다. 여기 꽃이 싹 피는 게, 요는 지금 배추가 지금 꽃이 쭉쭉 피고 있습니다. 자, 요게 꽃이 피다 하는 요게 이제 꽃이 핀 겁니다. 요게 뭐가 배추가 구십 퍼센트 정도의 결구가 들어가면은 속에 알이 차면서 위에가 살짝 벌어지게 이걸 꽃이 피다 하는 겁니다. 요때 되면 배추가 맛이 확 든 겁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서리가 와주면은 금상첨화입니다. 맛이 아삭아삭하고 진짜 맛있는 배추가 됩니다. 자, 지금 원래는 지금 오늘도 영상 삼 도인데, 아, 최저기온이 삼 도인데 뭐 무서리가 살짝 오지 서리가 뭐 된서리가 안 왔습니다. 배추는 김장 배추는 된서리를 몇 번 맞아야 됩니다. 그래야 배추가 아삭아삭 하면서 깊은 맛이 들고 고소해집니다. 자, 요게 배추밭입니다. 자, 멋집니다. 자, 지금 꽃이 피가 배추가 이쁘게 대가리를 속속 내밀었습니다. 요걸로 원래 김장 배추 합니다. 자, 작년에는 가물어 가지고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한 열두 포기, 열세 포기 들어갔습니다. 근데 올해는 배추가 잘 되어 가지고 맛있는 배추가 한 여섯 포기, 일곱 포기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 딴 밭은 한 여덟 포기, 아홉 포기 정도 들어가고. 자, 배추는 참 물을 무지하게 좋아합니다. 올해는 비가 <laughs> 억수로 왔습니다. 무지하게 자주 왔습니다. 빵끝할 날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지금 상태에 지금 배추가 이제 거의 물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요 이제 날씨가 이제 계속 이제 비 오는 날이 어, 없다고 예보가 왔으니까 이제 요게 이제 물이 좀, 좀 쪽 빠지면서 맛이 듭니다. 자, 칼슘도 이제 어제 마지막으로 쳐줬고, 자, 아삭아삭한 배추가 됩니다. 그리고 배, 배추 저의 영양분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자주 오는 충분한 그 물 공급입니다. 그리고 질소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 질소가 비가 오면은 질소가 많이 빠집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걸 공급해 줘야 되는데 그냥 헛고랑에 주면은 질소가 다 떠내려 갑니다. 그러면 배추가 무름병이 잘 옵니다. 근데 무름병이 안 올라가면은 질소가 충분히 다 가리하고 구-, 일반 구성 성분이 골고루 잘 배합이 돼 줘야 됩니다. 그러면 무름병 안 옵니다. 건강한 배추는 무름병 안 와요. 그리고 노균병도 잘 안 옵니다. 근데 질소가 부족하면은 무름병 오고 노균병이 옵니다. 자, 올해는 배추가 깨끗합니다. 그 병징도 없습니다. 자, 요래가 이제 십일월 초, 초부터 절임배추 하는데, 원래는 저 시월 말에 하기로 했는데 원래 서리가 안 오고 비가 잦아지는 관계로 맛이 덜 들을 것 같아가 전부 다 연기를 했습니다. 그래가 이제 십일월 초부터 절임배추를 할 겁니다. 자, 배추 잘 됐습니다. 요런 배추밭이 요게 천오백 평이고 저 위에가 이천 평이고 다 잘 됐습니다. 그리고 요 배추가 한 육, 팔천 평 정도 심었습니다. 그런데 대체로 잘 돼요. 여기 요 밭이 지금 제일 잘 된 배추밭입니다. 그 요 배추밭은 한 여섯 포기에서 이십 킬로그램 절임 배추 하면 일곱 포기 정도 들어가고, 다른 배추밭은 여덟 포기, 아홉 포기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배추통이 약간 큰 걸 원하는 사람은 이걸 드리고, 약간 적당한 걸 달라하는 사람은 적당한 걸 보내드릴 겁니다. 자, 올해는 배추 무지하게 잘 됐습니다. 이제 쨍하고 해 뜨려면 남았습니다. 쨍하고 해 뜨면은 배추 맛이 확 듭니다. 서리도 와야 됩니다. 그런데 요번 저, 저 며칠 있으면은 된서리가 몇 분 올 것 같습니다. 서리가 오고 난 뒤에 절임 배추 할 생각입니다. 자, 배추가 멋집니다. 참, 제가 이십 년 절임 배추 했는데 올해가 배추 작황이 제일 좋습니다. 제가 팔십칠 년도부터 배추 농사 지었는데 이렇게 잘 된 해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비가 이렇게 자주 와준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배추 관리만 잘해주면 됩니다. 이랑 넓고 이랑이 억수 넓습니다. 지금 이제 배추가 통이 많이 큰데 헛고랑에 지금 배추가 저것끼리 안 다입니다. 그리고 이랑도 높습니다. 이거 높직높직합니다. 이게 고랑도 높고, 그리고 이 간격이 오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배추가 충분한 간격이 있습니다. 배추가 심고 난데 이 정도로 간격이 다 있습니다. 그렇게 통풍이 잘 됩니다. 통풍 안 되면은 무름병 오고 노균병 옵니다. 그런데 지금 누름병 온 게 몇 폭이 안 됩니다. 그리고 무름병 와도 옆으로 옮기지 않습니다. 건강한 배추는 무름병이 오지 않을 뿐더러 옆으로 옮기지 않습니다. 건강한데 병이 왜 옵니까? 그리고 약한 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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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사람도 그렇잖아요. 약한 사람이 병을 많이 하고, 어, 뭐, 뭐 감기만 오면 바로 걸리잖아요. 그런데 건강한 사람은 우통 벗고 다녀도 감기 안 걸립니다. 배추도 똑같아요. 자, 좋습니다. 자, 이 배, 감사합니다.